안녕하십니까. 일과 시로 보는 운명, 무신일 임술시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거를 알고 싶으시면 김민철 역학이 유튜브 들어가셔서 일과 시로 보는 본인 일, 일이 계유문, 계유일 이렇게 써서 하면 이제 검색하면 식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본인 시를 보면 영상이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는 시상의 편재가 있죠. 남자 사주 시상 편재, 일단은 좀 우리가 맨날 하는 얘기가 약간 편재가 떴으니까 백년해로하기 좀 힘들다. 그래서 파경의 위기를 맞을 수 있다. 100% 이혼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운 나쁠 때 파경할 위기가 있으니까 운 나빠서 만약에 부부간의 싸움이 많거나 이렇게 되면 아, 이게 이래서 그렇구나 생각하시고 인내해서 피해 가시면 또 피해집니다. 또 그때만 죽을 것 같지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세상이라는 게. 마음 한번 달리면 바꿔 먹으면 극락이 된다 하는 불교 용어도 있지만은 살아보니까 또 그것도 아니더라 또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떻게 그때 잘 피해 가실까 그걸 잘 생각을 하시고 일단은 나는 그런 운명이 있다는 거 보시고 신유술에서 유금이 좀 빠졌죠. 요 가운데 유금이. 그건 이제 격각살이라 조금 서로 조금 멀다 이렇게 좀 떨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임술 이제 백호죠. 백호인데 이제 토국수 이렇게 하잖아요. 백호에 또 토국수 하니까 임수가 누구냐면 이제 아버지죠. 그 아버지가 흉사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좀 안 좋게 돌아갈 수 있다. 그걸 이제 흉사라고 하죠. 흉사는 여러 가지가 흉사입니다. 수술하다 돌아가시는 것도 흉사고, 또 어디 이게 멀리 갔다가 또 이렇게 돌아가시는 것도 흉사고, 집에 편안하게 눕지 않고 이렇게 돌아가시는 거는 대부분 오복 중에 하나죠. 집에 편히 누워 돌아가시는 거. 그거 아니고 좀 사고라든지 수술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흉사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그런 거 운이 나쁠 때, 즉 임수를 이렇게 극하는 운이 온다든지 할 때, 임수의 또 뿌리를 인신충하고 인호화국할 때 또 이게 나쁘죠. 그럴 때 좀 아버님이 이제 주의를 해야 된다 하고, 음양 차차살이 있어서 처남이 좀 고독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섯 번째 이제 천황 고독하다 보니까 이제 또 그 운이 그래서 또 처가와도 조금 불화, 화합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게 자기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노력을 하면 또 넘어갑니다. 거기다가 이제 남자, 여자 여기를 또 보시면 여자로 좀 보면 겨울생, 겨울생은 이제 저 상부살 있죠. 상부살. 이게 이제 여자 겨울생, 여기 상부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 겨울생, 상부살이 있으니까 좀 주의하시고, 뭐 운이 나쁠 때 꼭 이게 터집니다. 일이 살 하나 있다고 터지는 게 아니고 상부살은 꼭 좀 주의하시고, 남자라면 이제 여기 요 신금이 저기죠. 장모. 장모 봉양 또는 장모한테 용돈을 드리든지 장모를 케어한다든지 동거해서 같이 살든지 이게 봉양입니다. 뭐 꼭 같이 살아야 봉양은 아닙니다. 그것도 한번 여러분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좀 신약하죠. 수토, 신유술, 요 안에 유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유가 있다. 이렇게 신약하니까 연, 월에 화토가 있으면 제법 뭐 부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만약에 연월에 금수가 있으면 아무래도 좀 신약하겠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재다신약이라고 또 봐지죠. 만약에 신약이다. 뭐 신월, 유월 또는 겨울생 이러면 이제 신약이죠. 신약이면 아무래도 비견겁을 용신으로 써야 되니까 형제 덕이 있다. 그래서 형제 유덕이 어려울 때 도와주는 형제가 있다. 이제 그런 얘기죠. 형제 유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남자 여름생은 요게 이제 상처살입니다. 상처. 그렇기 때문에 뭐 인대운이 뭐 이런 게 와서 뭐 인신충 뭐 이렇게 한다든지 좀 안 좋게 올 때, 또 요게 또 왜 그냐면 요게 임술백호 요게 아버지만 되는 것도 아니고요. 부인도 됩니다. 부인. 뭐 시상 편재도 되지만 부인도 백호대살이 되는 겁니다. 부인도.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상처살도 있고, 또 여자라면 무신이 또 고란살이면서 또 저 상부살도 있으니까, 아까 저 상부살 얘기했죠. 여자 겨울생은 상부살이다. 여자 겨울생은 상부살에 고란살도 있으니까 운 나쁠 때는 상부, 남편을 어떻게 좀 안 좋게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항상 좀 유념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은 무신일주 여자는 좀 이렇게 좀 뻣뻣합니다. 그리고 좀 약간 말 그대로 무신이잖아요. 무신. 칼 쓰는 사람, 군인 이게 무신 아닙니까? 그러니까 좀 부드럽게 이렇게 좀 하셔갖고 이 가정 화합을 좀 잘 하셔서 사시면 좋은데, 겨울생 여자는 이제 상부살에 조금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가정 화목하시는데 좀 더 신경을 좀 쓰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여유가 되시면 후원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